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얼마 전에 제가 그 요양보호사의 그 직업의 취업 후의 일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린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여러분이 봐주셔갖고 저도 놀랐습니다. 아마 그 칠월 이십육일에 어, 합격하신 분들이 많아서 더 관심을 가지고 어, 봐주신 것 같습니다. 우선 지난 이십육일에 합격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이제 취업을 하셔서 아, 열심히 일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이번에 그 동영상 그 보신 분들의 일을 이제 보면서요 느낀 건데, 지난번에는 제가 그 근무 어, 형태라든가 무슨 또 시간 같은 거, 또 하는 일, 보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한 번은 이제 그 근무 지침이라거나 저희가 지켜야 할 그런 걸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이제 막상 합격을 하셔서 요양보호사 일을 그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에게 어, 당부드리고 말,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아, 첫째, 어, 우리들이 이제 그 일을 하면서 모든 그 실무적인 일을 떠나서 정말 우리가 근본적으로 갖추어야 할 것은 어르신들에 대한 존경과 배려와 관심과 사랑, 이런 것을 갖춘 그 덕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막상 이제 취업을 하셔서 일을 하다 보면은 정말 그냥 금방 때려, 막말로 때려치우고 싶다 하시고 싶을 때도 있을 거고요. 정말 마음의 상처를 받는 말씀도 굉장히 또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육체적으로 참 처음에 해보시면 힘들다, 이제 이런 생각이 많이 드실 거예요. 그러나 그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그야말로 돈을 버는 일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힘 안 들고 되는 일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런 근본적인 이제 그 문제라든가 이런 거를 생각하시고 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우리가 막상 이 직업을 택했을 때는 요즘 참 그 직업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죠. 앞으로 뭐 유망직종, 유망직업이라 가지고 저희 백 세 시대에 유망직종에 이 간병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요양보호사가 거기에 이제 근본이겠죠. 그 다음에 또 무엇이 있냐 하면은 이제 정년이 없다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앞으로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일흔네 살인데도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굉장히 긴, 어, 일을 할 수 있는 연령이라 할 수 있죠. 뭐 건강하면은 아직도 더 할, 해도 된다, 이제 이렇게들 말씀들을 하시고요. 또 움직이면은 또 건강도 뭐 힘들 때도 있지만 또 유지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합격하신 그 자격증, 그것은 그래도 어디까지나 국가 고시 자격증이다, 이런 자부심을 가지시고, 어, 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상 일할 때 어르신들을 모실 때에는 언제든지 정성스럽게, 어, 모시고 또 존경심을 가지고 모셔드리고 이렇게 한다면은 그 더욱더 보람있고, 어, 또 알찬 날들이 되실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그 힘든 날들을 생각한다면은 참 어렵죠. 그러나 모든 일이 다 손에 익으면은, 어, 쉽듯이 해보면은 또 할만하다, 이런 생각도 이제 하실 거예요. 물론 적성에 맞고 안 맞고 이런 것도 있고, 또 요양원을 가시는 분, 아니면 재가로 가시는 분, 또 무슨 어, 주간보호센터로 가신다든가 이렇게 이제 여러 갈래의 길들이 있으시리라 믿습니다. 제게도 몇 분이 이제 그 제 동영상을 보시고, 어, 그런 질문들을 좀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잘은 모르지만 간단히 그 답변을 좀 드렸는데요. 하여튼 어느 것이든, 어, 우리가 그 직업을 가지고 할 때는 그것에 대한 자긍심을 가지시고 모든 일에 열심히 일을 하신다면 그것에 대한 그 결과라든가 또 경험을 쌓아서 우리가 이제 정말 조금 젊으신 분들은 오 년 후에 뭐 방문 그 요양 센터 같은 거를 또 차릴 수도 있는 자격증도 다 갖출 수가 있으니까 열심히 일하셔서 꼭 이런 뭐 육체적인 그런 일과 또 어르신들을 모시는 현장에서도 할 수 있지만 또 그런 센터 같은 것을 차려서 하실 수 있는 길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모두 또 생각하시고 계신다면은 근본적으로 모든 것은 어, 자기가 하려고 하는 분야의 일은 내가 알아야 된다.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을 밑바탕으로 처음부터 기초적인 것을 쌓아서 실무적인 일을 쌓아 놓으신다면은 어, 이 일을 뭐 끝까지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분야의 어, 일로 어, 사업을 구상하신다 하더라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 다시 한번 이번 시험에 합격하신 분들에게 축하드리고요. 이왕, 음, 자격증을 이제 따신 분들은 그 합격증이 나오는 그때, 어, 취업을 하셔서 일을 빨리 시작해 보시는 게 적응하는 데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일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